네, 윤석열 대통령이 신년 기자회견은 하지 않고 KBS와 단독 대담을 사흘 전 녹화로 그리고 편집을 통해 방송을 내보냈습니다. 자, 김건희 여사 명품백 논란에 대해서 처음 언급을 했는데 이 사안에 대해서 박절하게 끊어내지 못했다, 이런 얘기까지를 하면서도 사과 유감 표명이 없었습니다. 그래서 자, 이게 좀 논란이 많습니다. 최민희 의원님은 어떻게 보셨어요?
그러니까 어제 그 신년 대담을 왜 했을까 생각해 보면 지금 김건희 여사 거의 두 달째 두문불출하고 있잖아요. 얼마나 답답하시겠어요. 그래서 저는 어제 신년 대담은 김건희 여사가 외출할 그리고 외국에 나갈 그 출구를 모색하기 위해서 기획된 신년 대담이다 이렇게 보이더군요. 그런데 아니나 다를까 그 조정훈 의원인가요? 예, 그분이 뭐 독일에도 같이 가야 된다 뭐 이런 요지의 얘기를 했더라고요. 그래서 아 정말인가? 이렇게 생각했습니다. 그리고 그 사과는 절대 못 하시죠. 왜냐하면 법률가이신 대통령께서 그 명품백 수수를 사과하는 순간 법적 책임을 지라는 수사받으라는 그 여론이 들끓을 거거든요. 그래서 사과할 리는 없었고 그래서 어제 신년 대담은 어쨌든 아내에게 바치는 연가는 될지언정 사태 해결은 전혀 도움이 안 됐다 이렇게 봅니다.
김용남 의장님은 몇 점이나 주시겠습니까?
점수요. 제가 보기엔 낙제점을 면하기가 어려울 것 같아요.
예.
그리고 매정하게 끊어내지 못한 건 사람이 아니고 명품 아니었나 싶어요.
네.
예. 결국에 사실은 명품 들고 올 거를 미리 알고 있었잖아요.
카톡으로.
그렇죠.
네네.
소셜 미디어를 통해서 뭘 들고 갈지 미리 알고 있는 상태에서 만난 거기 때문에 사람을 뿌리치지 못한 게 아니고 물건을 뿌리치지 못한 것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고, 그 정도 대담을 하려고 했으면 차라리 라이브로 했어야죠. 녹화와 편집이 아닌 라이브를 통해서 뭐 그 정도 얘기야 얼마든지 할 수 있겠죠. 근데 그거로 국민의 어떤 그 분노 내지는 감정을 잠재울 수 있다고 생각한다면 아직도 상황 파악을 제대로 못하신 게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고, 저 정도 수준에서 언급을 할 것 같으면 뭐 하려고 저 대담을 했을까라는 생각이 좀 듭니다.
네. 근데 두 분이 너무 비판적으로 말씀을 해주셨기 때문에 제가 조금 좀 이제 반대 방향에서 좀 말씀을 드려보겠습니다. 그래도 후반부에 외교 안보나 북한 문제 관련해서는 그래도 대통령이 나름대로 철학과 원칙을 갖고 있구나 하는 걸 보여줬다. 또 이런 평가도 있거든요. 그래도 좀 장점을 꼽아보라면 뭐가 있을까요? 어렵습니까?
너무 오래 걸리시는데요. <laughs>
<laughs>
아유, 저는 예.
제가 먼저 할까요? 거의 100분이었잖아요.
네.
뭐 물론 대담과 아니면 그 대통령실 주변의 구경도 있었습니다만 공감 가는 부분은 그 저출산 문제와 관련해서 이 저출산 문제 해결이 대통령의 헌법상의 책무라고 생각을 한다.
그렇죠. 네.
뭐 법률적으로 정확한 표현은 아닙니다만 그만큼 중요하게 생각을 한다라는 인식은 공감할 수 있었어요. 다만 해결 방안에 있어서 구체성을 띠는 어떤 이슈 제기는 없었던 것 같아요. 어떻게 해결하겠다 정도는 구체적으로 안 나오고 저출산위원회의 회의 참석 내지는 뭐 그 회의를 통해서 하겠다는 좀 모호하게 해답을 끌어낸 것은 아쉽습니다만 어쨌든 지금 문제의 심각성을 충분히 인식하고 계시구나. 뭐 그 정도의 공감은 할 수 있었습니다.
최민희 의원님, 뭐 칭찬할 만한 거 찾으셨습니까?
일단 대통령실을 볼 수 있었다는 거, <laughs> 공개했다는 거, 아, 저 못 찾겠는데요.
네. 그래요.
어떡하죠?
자, 그러면 사실은 이제 디올백 문제에 대해서 국민들의 이해를 구하고 이제 다음 단계에서 이제 국정 동력을 좀 회복하겠다는 그런 뜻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
예.
그리고 이게 이제 총선에서도 큰 영향을 끼칠 거다라고 해서 한동훈 비대위원장하고 대통령과의 갈등의 뇌관이 됐던 문제도 바로 이 문제였잖아요.
네.
이거 해결이 된 겁니까? 어떻게 보세요?
저는 불난데 부채질한 격이라고 생각합니다. 왜냐하면 이게 무슨 뭐 그 다정해서 끊지 못해서 생긴 일이라는 인식에 동의하지 않을 테고요.
네.
그리고 이제 대통령께서도 그렇고 한동훈 위원장도 그런데 이 사안은 두 분 다 정치 공작이라고 생각하시는 거잖아요. 그래서 대통령께서는 그 정치 공작인 근거를 몰카 시계를 차고 갔다 요거하고 그다음에 이 사안이 있은 지 1년 후에 공개한 게 이게 정치 공작이다. 이렇게 근거까지 됐거든요. 그런데 그런 함정 취재라는 데 대해서도 동의하지 않는 언론인들이 많이 있습니다만 만보 양보해서 함정 취재라고 합시다. 그러면 대통령 영부인이 함정 취재 넘어간 거잖아요. 명품 사랑 때문에.
네.
그래서 이 사안은 영상이 공개됐기 때문에 그 영상을 정말 많은 국민들이 봤기 때문에 이것을 뭐 예를 들면 프레임을 전환한다든지 이게 불가능한 일이라고 저는 봅니다. 그래서 이미 이 문제 해결 시기를 놓쳤다. 네, 저는 그렇게 봅니다.
김용남 의원님, 이제 검사 출신이시니까 이게 이제 시민단체에 의해서 사실 고발된 사안이잖아요.
네. 네.
지금 이게 이 현 정권 하에서 수사가 이루어질 수 있을까요?
이게 이른바 제일 먼저 거론될 수 있는 게 일명 김영란법, 부정청탁 금지법이잖아요.
네, 네,
근데 이게 19대 국회 때 통과가 됐습니다.
네,
당시 제가 현역 의원으로 있을 때인데 본회의장에서 이 안건이 올라왔을 때 뭐 그때는 김영란법을 무조건 빨리 통과시켜야 되는 분위기였어요. 근데 저는 반대표를 던졌습니다. 당시 뭐 반대표가 딱 4표가 나왔는데 그중에 한 표가 제가 던진 반대표였는데 이 김영란법에 보면 무슨 내용이 있냐면 불고지죄 조항이 있어요.
네,
그러니까 공직자의 배우자가 일정 금액 이상의 그 선물을 받았을 때 그걸 알게 된 공직자는 신고 의무가 있습니다.
네. 그렇죠. 그 부분은 좀 대통령하고 바로 연결되는 거죠.
그렇죠. 그래서 제가 당시 문제 제기한 건 아니 형법상에 증거인멸죄나 증인 도피죄를 저질렀을 경우에 친족 간의 범행은 처벌하지 않는 원칙이 있거든요.
네, 네,
그거는 자기 가족이나 이런 범행을 저지른 사람에 대해서 증거를 숨겨주거나 그 범행을 저지른 친척을 숨겨줬을 때 그것까지 처벌하는 것은 너무 가혹하다 그래서 제3자가 저지른 경우에는 처벌을 합니다만 가족이 자기 가족을 위해서 그 범인 은닉을 하거나 증거인멸을 했을 때는 처벌하지 않는 법 체계를 갖고 있는데 이거하고 정면으로 충돌한다. 여기 부정청탁법에 규정된 불고지죄는.
예, 네,
그래서 이거는 법률 체계상 좀 문제가 있다고 저는 반대를 했습니다만 어쨌든 통과가 됐고 지금 현행법으로 있어요.
네, 음,
그리고 그걸 신고하지 않은 공직자는 형사처벌을 받게 되어 있습니다.
음,
이 법 조문 그대로 적용하면 이 경우에 해당될 가능성이 높아 보여요.
음,
근데 대통령은 불소추 특권이 있잖아요. 재임 기간 중에는 형사상의 기소를 안 당하는 특권을 갖고 있기 때문에 뭐 재임 기간 중에 형법상의 형사상의 문제는 안 되겠습니다만 이거 아마 모르지 않으실 거예요.
네, 음,
그래서 저는 그때 이게 우리나라 전체 형사법 체계에 문제가 있다고 해서 반대했습니다만 어쨌든 현행 법률이에요.
음,
이 법률 하에는 나중에는 문제가 될 수 있겠죠.
네.
그런데 일반 보통 시민들 입장에서는 윤 대통령이 사실 연초에 그런 얘기를 했어요. 국민과 정부 사이에 콘크리트 벽을 깨라. 그 대통령하고 실하고 내각에 지시를 했단 말이죠. 그런데 어제 이제 그 사과나 유감 표명이 없어서 이 부분에 대해서는 좀 실망한 분들이 많은 것 같아요.
일단 저는 사과 프레임으로 이 디올백을 넘어가려고 한 것이 일부의 프레임 시도였다고 생각을 해요. 이건 사실은 야당들은 계속해서 수사받아라 혹은 특검 사안이다 이러고 있었거든요. 그런데 어쨌든 사과라는 것으로 좁혀봐도 절대 사과할 리가 없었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만약에 사과할 생각이 있으면 생방했겠죠. 생방을 피한 것은 사과할 뜻이 전혀 없는 거고, 그럼 사과하지 않겠다가 그 대통령 뜻이냐 영부인 뜻이냐, 영부인 뜻일 것 같아요. 영부인은 사실은 지금 이게 문제되는 게 왜 문제되는지도 잘 모르는 상태가 아닌가 싶거든요. 예, 그리고 지금 저는 대통령실의 목적이 아까도 얘기했지만 영부인의 이게 정말 그 강요된 그 구금 상황에서 여론에 의해서 사실 지금 못 움직이고 있는 거잖아요.
네.
그것에서 풀려나는 게 가장 큰 목표였다고 생각하는 쪽이기 때문에 뭐 대통령의 사과는 애초 전 기대를 하지 않았어요.
네. 네. 자, 이 문제는 여기까지 짚고요. 또 윤석열 정부가 이번에 이제 설을 앞두고 특별사면 단행했죠. 그런데 김관진 전 국가안보실장 또 김기춘 대통령 비서실장 포함되면서 논란입니다. 이게 이제 파기환송심 판결 이후 재상고를 모두 포기하지 않고 나서 사면이 이루어지면서 약속 사면 이런 얘기도 나왔거든요. 어떻게 보세요?
우선 우리나라 사면은 확정된 판결에 대해서만 할 수 있죠.
네.
미국은 확정 전이거나 수사 중인 사건도 대통령이 사면 복권을 해줄 수 있습니다만 우리는 확정이 되어야 하는데 방금 말씀하신 대로 재상고 포기를 해서 확정을 시키자마자 사면 복권이 이루어져서 미리 알고 있었던 거 아니냐라는 논란이 있고, 또 다른 때의 사면과는 다른 논란이 있는 게 공교롭게 이 사면 복권을 행사하신 윤석열 대통령이 사면 복권의 대상자의 대부분을 형사범으로 기소해서 처벌받게 했던 검찰총장 내지는 서울중앙검사장으로서 기소하는 입장에 있었기 때문에 더 논란이 큰 것 같아요.
네.
그러니까 본인 스스로 기소해놓고 이번에 사면 복권까지 시키다 보니까 뭐 이른바 병 주고 약 주고 한 사람이 다 한 거 아니냐라는 논란이 있을 수 있을 것 같고, 또 하나는 이번에 사면 복권 받은 사람 중에 국민의힘에 공천 신청한 사람이 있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네. 네.
이게 과연 적절하냐. 사면 복권 되자마자 출마하겠다고 나서는 게, 그리고 이게 어느 정도 내락이 있었던 거 아니냐라는 이야기가 있고, 작년에 우리가 그런 예를 봤잖아요. 작년 10월 11일에 있었던 강서구청장 보궐선거 때 당시 김태우 후보가 대법원 확정되자마자 사면복권이 이루어지고 그리고 바로 후보로 나선 적이 있었단 말이죠.
그렇죠. 네.
근데 그 선거 결과는 참패였습니다.
네.
근데 이번에 또 그런 일이 벌어지는 것이냐? 이게 약간 상식적으로는 이해가 안 됩니다만, 그래서 정말 국민의힘 공천이 되는지 봐야겠죠.
네. 제가 그래서 이 미국의 대통령 사면권 행사를 최근에 좀 보니까 조 바이든 대통령이 2년 전에 6명을 사면했는데 6명이 다 보통 민간인이에요. 그러니까 마약 범죄에 걸렸는데 기술 습득을 통해서 정규 직업을 갖고 또 사회에 기여하고 한 10년, 20년이 지난 사람만 사면을 하더라고요. 최민희 의원님. 그래서 민주당에서는 이제 사면권을 아주 개헌해서 없애버리자 이런 얘기 하신 분도 있었죠.
뭐 그건 그런 반응이 나올 수 있을 만큼 어처구니 없다 이런 것 같아요.
예.
근데 저는 가장 큰 문제가 이게 총선을 염두에 두고 사면을 했다 이렇게 생각한 게 서모 전 국정원 차장 때문이에요. 지금 잠깐 언급하셨는데 그분이 비밀 사면 신청한 게 3일이에요. 그리고 이분이 사면된 게 8일입니다. 그러니까 이런 경우가 있을 수 있나. 그러니까 사면이 안 된 상태에서 공천 신청을 할 수 있다는 것도 놀랍고 비공개 공천 신청을 했어요.
비공개 공천 신청.
그걸 제가 비밀이라고 표현을 한 건데 그런데 이분은 뭐 아니다, 뭐 그 약속 그 사면이 아니다 이렇게 말하고 있지만 이건 제가 보기에는 사면이 안 되는데 어떻게 그 공천 신청을 합니까? 그래서 이런 식으로 사면권이 남용되어서는 사면권 자체의 존립 근거가 위협받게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네. 자.